자, 오늘 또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어, 오늘 삼 대 지수 중에서 특히 나스닥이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는데, 어, 월요일장의 주식이 크게 올랐던 이유가 주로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인터뷰를 하면서 중국과 협상 가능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도 여러 번 나와서 이번에 중국이랑 협상할 것을 틀이 잡혀졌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번 수요일 목요일 에이펙에 참석해서 시진핑 주석이랑 협상을 할 거라는 기대감을 시장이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씨피아이가 전체적으로 영 점 일 퍼센트씩 낮게 나오면서 이번 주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오전 세 시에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기술주들이 실적 발표하면서 에이아이 관련 매출에 대한 수요가 크다라고 얘기하면서 또 에이아이 기대감이 크게 있는 상황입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이 미국과 중국을 위한 아주 성공적인 무역 협상의 틀이 만들어졌다라고 발언을 했고요. 백악관 측에서도 미국과 중국은 토요일에 말레이시아에서의 무역회담이 매우 건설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끝나고 셀레스티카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도 잘 나왔었고 사 분기 전망, 가이던스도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고 이천이십오 년 나머지 연간 전망도 예상치 상회, 그리고 내년에 연간 전망도 추정치를 크게, 어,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 셀레스티카 회사가 전력 장비 섹터에 있는 회사인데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 덕분에 전력 그리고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많다라는 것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증시를 봤을 때 구글 삼 점 육이 퍼센트로 빅세븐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회사 중 하나였는데 구글이 장 끝나고 넥스테라 에너지 회사랑 미국 내 원자력 에너지 배치를 가속화하기 위한 새로운 협업을 발표했습니다. 이십오 년간의 계약, 그리고 전국적으로 원자력 발전 배치를 모색하기 위한 계약 체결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에 폐쇄된 발전소를 이천이십구 년 일 분기까지 작동시켜서 발전소를 재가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넥스테라 에너지 주가가 장 끝나고 삼 퍼센트 가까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고 오늘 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이 원전 에너지, 원자력 쪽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번 주에 대형 기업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구글, 애플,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등 대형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 현재까지 S&P 오백 기업들 중 팔십삼 퍼센트가 이피에스를 상회했고 팔십오 퍼센트가 매출에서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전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S&P 오백의 이피에스가 전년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고 예상치였던 팔 퍼센트를 크게 웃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가 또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이유가 또 중국이랑 협상할 거라는 기대감도 있지만, 어, 실적 발표 시즌이 워낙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 다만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S&P 오백의 오십이 퍼센트만이 그리고 러셀 이천의 사십칠 퍼센트 기업만이 이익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은 잘 나오고 있지만 전망은, 전망은, 어, 전망은 상향 조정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 시즌, 지난 분기보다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변동성 지수 빅스가 현재 십육까지 내려온 상태이지만 이 파란색 선 S&P 오백에 있는 개별 종목들의 옵션 가격을 시가총액으로 평균치로 내봤을 때 굉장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P 오백에 있는 개별 종목들은 크게 움직이고 있지 않지만 S&P 오백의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것들, 뭐 애플이라든지 엔비디아, 테슬라 등으로 봤을 때 변동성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가 중요할 수 있는 게 이 변동성 지수, 옵션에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대형 기술주들이 실적 발표할 때 변동성을 크게 주면서 시장을 흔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 총리랑 정상회담 그리고 무역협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일본 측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온다고 도쿄 전역의 랜드마크를 미국 테마로 이렇게 장식을 했는데 이번 무역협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어, 추후에 있을 한국 그리고 중국이랑 또 무역협정에 대한 모멘텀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볼 수 있을 겁니다. 화요일장 실적 발표는 장 시작하기 전에 SoFi, United Health, PayPal, 유피에스, 코닝, 에이치에스비씨 그리고 디에이치아이, 디알 Horton 실적 발표했고요. 장 끝나고는 Enphase, Bloom Energy, Booking Holdings, Seagate 그리고 이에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제 수요일부터 본격적으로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